오늘은 제가 최근에 어떤 제품들을 좀 샀는지, 좀 어떤 것들을 제가 좀 사는데 소비를 했는지 그런 것들을 좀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많은 분들이 아시고 계시겠지만 저는 이제 데님에 미쳐있기 때문에 물론 데님을 또 샀겠지만 이제 그 외에 이제 부가적인 것들도 조금 궁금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서 그런 것들을 오늘은 좀 컨텐츠로 다뤄보면 어떨까 해서 좀 가지고 나와봤고, 일단 그 전에 이제 데님을 또 샀어요. 근데 이게 이번에 산 데님은 원래 있던 건데 제가 그때 샀을 때 하고 이제 살도 좀 빠지고 이게 그 데님이 생각보다 금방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그 전에 샀던 데님 사이즈가 너무 커서 그 큰 사이즈는 이제 지인한테 양도를 하고 이제 한 사이즈 작은 걸로 이제 산 데님인데, 일단 그것부터 한번 제가 가져와 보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어제 박스만 뜯어보고 아직 시착은 안 해봤는데 어떤 거냐면 오디너리핏츠 제품의 타입 스탠다드 1호C 데님입니다. 사이즈는 32 사이즈고요. 제가 이거를 그 전에 34 사이즈를 입어봤는데 오디너리 피츠들의 데님 자체가 허리랑 힙이 좀 여유롭게 나오는 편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전에 샀던 게 34 사이즈인데 허리 단면이 45, 46 정도 나오는 거예요. 근데 제가 한 43 정도 되는 걸 입는데 이게 아무리 벨트를 조여도 너무 사이즈가 남는 느낌이어가지고 벨트를 해도 흘러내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세탁을 하면 줄어드는 과정이 있겠지만 입어보니까 이 데님 자체적으로 늘어나는 게 좀 잘 늘어나는 것 같아서 32 사이즈로 다시 구매를 했고 바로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제가 어제 잠깐 이제 타임스퀘어 쇼핑을 갔다가 또 유니클로에서 또 티셔츠를 하나 샀는데, 이 티셔츠는 사실 이제 너무 유명한 티셔츠죠. 이름이 그 크루넥 티셔츠 14,900원짜리인데 약간 헤비 코튼 느낌으로 되어 있고, 제가 유니클로 이 티셔츠 진짜 좋아해요. 근데 일단 이 티셔츠에 대한 얘기는 좀 이따 뒤에 가서 마저 하고, 일단 지금 제가 몰골이 좀 안 좋으니까 옷부터 바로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옷을 갈아입고 왔고, 지금 32 사이즈 입은 걸 한번 보시면은 이 정도? 허리랑 힙이 이 정도 핏감 됩니다. 보시면 이 정도 느낌. 오디너리 피츠는 좋은 게 이 스카프를 같이 데님에 이렇게 박음질을 해서 줘요. 저는 근데 이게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게 또 데님별로도 조금 컬러가 좀 달라서 제가 알기로 파란색, 빨간색, 갈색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는데 그게 구매하는 종류별로 조금 이 스카프 컬러가 좀 다르게 오는 것 같고, 또 이렇게 종이택도 같이 이렇게 달려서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입고 한번 리뷰를 해볼 건데, 제가 오디너리 피츠를 왜 다시 구매를 했냐면 제가 진짜 복각 데님을 엄청 많이 샀어요. 이번에 진짜 미친 듯이 많이 샀는데 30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 전에 약간 입었던 스타일들을 안 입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물론 그 전에 입었던 스타일들도 되게 만족했고 나름 어울리게 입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뭔가 돌이켜보고 나니까 이게 옷이라는 게 결국에는 뭐라고 해야 될까, 특정한 순간에만 그런 입을 수 있는 옷들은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일상에서도 입을 수 있고 뭔가 특정한 순간에서도 입을 수 있고 그런 되게 다방면으로 범용성이 좋은 옷들을 더 찾게 되고 그런 것들을 위주로 더 소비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전에 제가 되게 멋스럽게 입고 다녔던 그런 옷들을 좀 많이 다 처분을 했고, 그 처분한 돈을 또 이제 조금 제가 요즘 추구하는 멋이 내추럴한 멋, 되게 자연스러운 멋, 멋부림을 할 수 있는 옷들로 좀 구매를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복각 데님류를 진짜 많이 샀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복각 데님류들을 입어보면서 되게 괜찮다고 느꼈던 제품들 중 하나가 이 오디너리핏츠였어요. 사실 오디너리핏츠를 처음 살 때는 데님 3사도 있잖아요. 프리휠러스, 웨어하우스, 풀카운트, 그러니까 리바이스는 제외하고 복각 데님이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도 알고 있다시피 복각 데님이라는 그 장르가 되게 체형도 많이 타고 손도 많이 가고 하나 구매할 때 되게 신경을 많이 쓰고 공부를 해야 되는 그런 약간 느낌이 없지 않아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좀 더 사람들이 더 많은 정보를 접하면서 그 복각 데님이라는 그 장르에 뛰어들고 싶어 하는 조금 그런 심리도 있고, 그렇다 보니까 그런 고증을 잘 살린 복각 데님이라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땐 오디너리핏츠가 그렇게 좋은 제품이라고 보지 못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오디너리 피츠라는 그 브랜드에서 지향하는 바가 그런 빈티지, 그런 과거에 대한 복각을 고증함과 동시에 그 과거의 제품들이 현 시대에 넘어왔을 때는 생활 패턴과 그런 환경에 맞지 않는 부분들이 있고, 좀 그런 것들이 현 시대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입기에는 조금 불편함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브랜드여서 복각의 그런 현대적인 요소들, 실루엣과 그런 핏, 그런 것들을 조금씩 수정을 해가지고 제품들을 이렇게 만들어내는 브랜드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따져봤을 때 굉장히 편해서 제가 진짜 손이 많이 가는 데님 중에 하나였어요, 오디너리 피츠가. 일단 원단이 좀 되게 소프트하고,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은 hairy함이 많이 없지만 입다 보면 hairy함이 되게 많이 올라와요. 그러면서 또 되게 부드러워지고 유연해지고 몸에 금방 맞아 들어가는 느낌이 있거든요. 한 20장이 넘는 그런 데님 팬츠들 중에서 제가 진짜 올해 손이 제일 많이 갔던 그런 복각 데님 브랜드의 데님이었다. 그래서 진짜 추천을 한번 해주고 싶고, 그리고 데님에 대한 얘기를 여기서 조금만 이어가자면, 제가 그리고 또 손이 많이 갔던 브랜드가 재팬블루진스. 이 제품 제가 브이로그에서 한번 간단하게 보여줬었는데, 이 브랜드도 사실 그런 복각의 고증을 얼마나 했느냐를 따져봤을 때는 조금 부족할 수 있어요. 하지만 현대인의 그런 체형과 실루엣을 좀 신경을 쓴 패턴을 가지고 있고, 서클 라인 핏이라는 패턴 개발을 했더라고요. 좀 더 현대인들의 몸에 맞게 편하게 입을 수 있게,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게 그런 패턴을 좀 개발을 해서 이 제품도 되게 또 편하게 또 자주 입었었고, 또 입었을 때도 뭔가 이런 움직임에 크게 불편함 없이 금방 잘 제 몸에 맞아 들어가는 느낌이 있어서 만족을 했고, 그리고 또 데님 1황이죠. 데님 1황 LVC. 그 옛날 브이로그에 LVC 5501 리지드를 구매를 해서 그거를 입고 나왔던 적이 있는데, 사실 저는 그 전에 약간 데님들을 고를 때는 그 데님 원단 특유의 그 고시감, 요철감, 그런 탄탄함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것들을 위주로 조금 구매를 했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데님만 사고 데님만 입고 출퇴근하고 일상생활 하다 보니까 아무리 이 경년 변화, 내 몸에 맞아 들어가는 부분이 있다고 해도 어느 정도 조금 불편함이 있는 건 어쩔 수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LVC 린스드 제품을 한번 구매를 해봤고, 똑같은 5501 린스 제품이에요. 리지드는 제가 34를 구매를 했었고 아직 soaking을 안 한 상태예요. soaking 안 한 상태고 조만간 한번 세탁은 할 예정이어서 그때 뭐 한 번에 soaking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이 린스 제품은 33 제품을 샀습니다. 린스 제품 같은 경우는 이미 one wash가 거쳐서 나오는 제품이다 보니까 리지드 상태의 제품이 이미 수축된 그런 원단의 상태인 거죠. 그래서 사실 뭐 말도 안 되는 그런 강력 기계건조를 하지 않는 이상 사이즈 변형이나 수축은 크게 없을 것 같아서 33으로 구매를 했고, 이 린스 제품이 진짜 너무 편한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 린스 제품 사면서 아, 리지드랑 별 차이 없으면은 그냥 반품을 해야겠다 하고 구매를 했는데, 와, 린스와 리지드의 차이는 진짜 너무 차이가 많이 나요. 진짜 너무너무 편하고, 진짜 이게 입어봐야만 아는 건데 제가 어떻게 표현을 못하겠네. 진짜 너무너무 편해서 진짜 이 제품도 제가 6월인가 7월에 구매해서 진짜 되게 자주 입었던 옷, 거의 그 이틀에 한 번, 3일에 한 번씩 진짜 입었던 그런 데님 팬츠인데, 리지드랑 잠깐 조금 비교를 한번 해보자면 차이가 보일지 모르겠는데 차이가 좀 보이시나요? 이게 리지드고 이게 린스드인데, 보시면 린스드가 조금 더 인디고한 컬러가 많이 좀 올라와 있는 상태고, 리지드는 조금 더 다크한 컬러가 들어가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hairy함의 차이도 조금 차이가 있어요. 린스드가 확실히 한번 washing을 거친 상태라 평소에 데님을 불편하게 느꼈는데 복각 데님, 빈티지, aging, 경년 변화를 좀 데님으로서 느껴보고 싶다, 한번 시도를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한테 일상생활에서 진짜 편안하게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는 데님으로 추천해보고 싶은 데님은 지금 입고 있는 오디너리핏츠 타입 스탠다드 제품과 재팬블루진스의 J401 서클 핏 이 제품, 그리고 방금 보여드린 이 LVC 5501 린스드, 이 세 가지 제품을 저는 조금 추천을 좀 드려보고 싶어요. 제가 진짜 실제로 입어보면서 되게 크게 만족을 했던 제품들이고, 또 이 제품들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복각 데님을 입을 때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 이제 엉덩이 뜸, 엉뜸이랑 이 삼각존에 패여서 들어가는 삼포, 그 삼포를 되게 신경을 많이 쓰잖아요. 저도 이제 조금 그런 핏이나 실루엣에 되게 예민한 사람이다 보니까 그런 거 신경을 많이 쓰는데, 일단 이 세 제품은 그렇게 신경이 쓰일 정도로 도드라지는 부분이 없었다. 그냥 거의 그런 현상이 없었다. 물론 제 체형을 타는 걸 수도 있겠지만 일단 저는 괜찮았습니다. 저는 큰 문제 없이 불편 없이 입었고, 그러니까 원단이 좀 더 부드러운 것도 있고 입다 보면 금방 유연해지는 원단이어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한번 기회가 되시면 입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그리고 제가 구매했던 게, 제가 여름에 땀이 진짜 많아요. 그리고 제가 그 티셔츠를 입었을 때 땀 자국이 나는 걸 되게 극도로 싫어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막 뭔가 트라우마가 있어서 뭔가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제 스스로가 뭔가 이렇게 티셔츠 입었는데 땀에 이렇게 절어있는 제 모습을 보면 지저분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름에 티셔츠를 살 때 되게 많은 걸 따져요. 진짜 엄청 많은 걸 따지다 보니까 사실 여름에는 뭐 액세서리, 뭐 바지, 신발 이런 것만 사지 사실 티셔츠를 잘 안 사거든요. 근데 저의 이 여름을 버티게 해준 티셔츠가 진짜 최근 한 4년간 딱 하나 있었어요. 유니클로 크루넥 티셔츠 14,900원짜리 지금 입고 있는 건데, 이거는 진짜 유니클로의 저는 진짜 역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분들이 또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저의 예민한 이 모든 것들을 한 번에 이렇게 다 처리해주는 그런 티셔츠. 근데 또 이 티셔츠가 진짜 튼튼하고 만듦새도 좋고 진짜 메이킹이 말이 안 돼요. 14,900원에 이렇게 튼튼한 원단? 튼튼한 봉제? 말이 안 된다. 진짜 4년을 입으면서도 한 번도 원단에 뭔가 스크래치가 나거나 구멍이 나거나 터지거나 이런 거는 전 아직 겪어보진 못했고, 지금 그래서 이 블랙 컬러는 제가 진짜 실제로 4년 입은 옷이에요. 진짜 4년 동안 입었던 유니클로의 크루넥 티셔츠여서 보면은 지금 여기 프린트 다 날아갔잖아요. 4년 동안 제 여름을 책임져줬던 이 유니클로 크루넥 블랙 컬러인데, 4년 전에 이 제품이 나왔을 때 그때도 이 제품이 컬러가 많이 없었어요. 그리고 그때 이제 막 이제 헤비 코튼의 이런 티셔츠, 두께감이 두꺼운 그런 반팔 티셔츠가 이제 막 나올 때여서 가격이 일단은 되게 합리적으로 저렴했고, 헤비 코튼? 그게 뭐지? 근데 입어보니까 나쁘지 않아서 빨래해도 크게 문제 없겠는데 싶어서 일단 샀어요. 근데 이제 또 여름에는 중요한 게 빨래잖아요. 빨래하고 뭐 건조기 돌리고 있을 때 변형 없고 오래 입을 수 있는 티셔츠가 진짜 좋은 티셔츠잖아요. 일단은 내가 탄탄해 보여서 구매를 했는데 이 정도일지까지는 몰랐던 거죠. 그래서 이게 제가 알기로 1년 정도는 이 제품이 안 나왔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첫 해 때 나오고 1년 건너뛰고 아마 그 다음 해부터 이 제품이 완전 그냥 유니클로 에센셜 스탠다드 제품으로 자리를 잡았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왜냐면 제가 이걸 처음 사고 너무 만족해서 그 다음에 살라고 했는데 그 다음에는 안 나왔었거든요, 이 제품이. 그래서 아, 이거 또 안 나오나? 아, 또 나오면 그때 쟁여놓고 사재기 해놔야지 이랬는데 이 완전 에센셜로 자리를 잡아버려서 저는 사실 되게 행복합니다. 유니클로 굉장히 감사합니다. 제 여름을 책임져주는 티셔츠를 이렇게 다시 만들어줘서, 혹시 또 몰라서 이게 또 <laughs> 내년에는 또 안 나올까봐 검은 컬러를 제가 2장인가 3장을 더 사놨고, 이게 또 빨래를 하다 보면 티셔츠 같은 것들은 색이 빠지고 하기도 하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이건 새로 산 거거든요. 새로 샀던 건데 아직 안 입은 거. 요게 입은 거고 요게 안 입은 거예요. 근데 보시면 색감 차이가 거의 없어요. 근데 조금 다른 점은 좀 더 원단이 부들부들해지고, 지금 보니까 hairy함 네프? hairy함과 네프함도 약간 올라오는 것 같고, 이 컬러가 조금 더 자연스러워지는 느낌인 것 같기는 해요. 오래 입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 이거 보시면 제가 블랙 컬러도 말고 이제 어제 구매했던 그레이 컬러도 혹시 몰라서 돌려 입으려고 2개를 샀고, 입다 보다가 만족하면 아마 하나를 더 구매해서 3개 정도는 가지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이 그레이 컬러 입고 있고, 이 그레이 컬러도 보면 원사가 막 섞여 있어요. 컬러가 지금 이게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이게 완전 그레이가 아니고 약간 울긋불긋한과 그런 푸른색이 좀 섞여 있는 그레이 컬러인데, 이게 실제로 보면 원단이 되게 매력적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밋밋한 그런 그레이 컬러가 아니라 약간 melange gray 가까운데 톤이 되게 오묘한 그런 그레이 컬러여서 한번 유니클로 가셨을 때 이것도 한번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두 개가 더 있습니다. 이거는 카키는 아니고 그린 컬러? 되게 파스텔 느낌의 그린 컬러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브라운 컬러도 가지고 있어서 4개의 컬러를 가지고 이번 여름을 좀 잘 보냈습니다. 진짜 너무 만족한 그런 티셔츠. 제가 사실 뭐 그전에는 옷을 입을 때 나 여기 있어! 나 옷 멋있게 입었지! 약간 이런 거를 티내고 싶어서 되게 막 남들이 잘 안 입는 거 막 찾아서 다니면서 사고 입고 이랬는데, 이게 나이가 들고 이제 조금 더 멋보다는 제 생활 패턴, 저의 그런 가치관들에 맞는 옷들을 더 좀 찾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편안하고 쉽게 입을 수 있는 옷들을 좀 더 좀 선호를 하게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제가 뭐 패션 쪽에서 일을 하고 있지만 그냥 남들과 다른 거 없이 그냥 제가 좋아하는 취향, 저에게 맞는 생활 패턴대로 이제 옷을 구매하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아까 말씀했던 대로 전 여름에 신발을 좀 많이 사서 이 레드윙 블랙스미스 블랙 컬러를 한번 또 구매를 해봤어요. 이거를 제가 6월쯤 신고 다녔는데 이틀 3일에 한 번꼴로씩 신어준 것 같고, 아직은 이 차심이 막 올라와서 보이는 그런 느낌은 아닌데 처음 받았을 때보다는 그 다크한 블랙 컬러가 좀 빠져서 조금 더 내추럴한 느낌의 블랙 컬러가 지금 됐고, 신발 자체는 제가 좀 많이 신었다 보니까 제 발에 맞게 금방 잘 좀 길들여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아직 케어를 안 했고, 차심이 올라올 때까지 케어를 안 해도 된다, 차심 올라오면 그때부터가 진짜 매력인데 뭐하러 케어를 하냐, 뭐 이런 다양한 그런 후기들이 있어서 일단 뭐 신다가 그때 가서 결정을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되게 잘 신고 있고, 사실 이거를 살 때 백맨이랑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백맨이랑 이거랑 그때 당시 할인하고 뭐 하는 거 찾아보니까 거의 한 15만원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이거 앞에 이게 toe cap 하나 빠지는 건데 이게 15만원의 차이를 뭔가 굳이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뭐 백맨 산 분들을 비하는 게 아니라 그때 저의 그런 경제적인 형편을 따져봤을 때 이게 15만원을 더 주고 살 만큼의 가치가 있을까 고민하다가 이걸 샀는데 아무튼 되게 만족하면서 신고 있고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레드윙에 있는 제품들 중에 백맨 빼고는 다 경험해봤거든요. 전 개인적으로 블랙스미스 제품이 일단 제 발에 제일 잘 맞았고 제일 만족하면서 신고 있었고, 블랙스미스를 제가 처음 샀던 건 이 카퍼 러프앤터프인데 이게 처음에는 이런 신발이 아니었어요. 이게 보시면 지금 컬러가 지금 되게 많이 올라와 있잖아요. 이게 오일리한 그런 오일감이 많이 빠지고 이제 aging이 되면서 컬러가 변한 건데, 원래는 이 컬러에 좀 가까운 컬러였어요. 약간 조금 다크 브라운 컬러에 가까웠는데 좀 많이 신으면서 가죽의 오일리함도 많이 빠지고 aging이 되면서 이 컬러가 올라온 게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너무 좋아가지고 사실 제가 갖고 있는 레드윙 신발 중에 제일 애착 신발이기도 하고, 레드윙은 진짜 신으면 신을수록 그 매력이 좀 올라가고 애정도가 올라가는 아이템인 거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제일 애정하는 레드윙 블랙스미스 카퍼 러프앤터프 제품입니다. 이 제품을 제가 산지 한 2, 3년 된 것 같고 이제 지금 케어를 못하고 있는데 한번 날 잡고 케어를 해줘야 되는 친구입니다. 근데 이게 또 케어하는 이제 가죽 크림 컬러에 따라서 컬러가 조금씩 다르게 올라온대요. 이게 내추럴한 오일로 이렇게 케어를 하면 그냥 내추럴하게 올라오고, 뭐 브라운으로 하면 브라운으로 되고, 이제 블랙을 쓰면 좀 다크하게 컬러가 좀 톤 다운되고 이런 게 있어서 그런 것들도 조금 고민을 해서 케어를 해볼 생각입니다. 한 2년 동안 진짜 뭐 눈 오고 비 오고 그런 거 없이 그냥 막 신었는데 밑창 아직도 그냥 쌩쌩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블랙스미스도 하나 추가를 해서 신고 있고, 그리고 또 구매를 한 신발이 보시면 이제 스틸바이핸드와 문스타의 콜라보 제품입니다. 이거 처음 나왔을 때는 그냥 고무신 같아서 제가 아니, 고무신 같은 거 이거 뭐가 이쁘냐, 뭐 누가 사냐 이렇게 했는데 보다 보니까 뇌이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또 제가 또 복각대니 입고 이러다 보니까 신발까지 이제 이런 쪽으로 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구매를 했고, 사실 문스타 제품이 제가 처음은 아니고 문스타 all leather 제품을 제가 한 4년 전에 사가지고 지금까지 이제 비 오거나 눈 올 때 한 번씩 조금 이제 발이 무겁거나 피로할 때 꺼내서 신고 있고, 이 친구는 이제 좀 더 단화 형태로 이렇게 비 올 때 눈 올 때 신을 수 있게 돼 있는데 크게 만족하면서 잘 신었습니다. 이번 또 여름에 되게 비가 막 산발성으로 내렸잖아요. 해 떠 있는데 갑자기 비 오고, 뭐 오늘 비 예보 없었는데 비 오고, 그럴 때 이제 제 값을 정말 톡톡히 해줬던 그런 친구입니다. 이 친구도 처음 봤을 땐 고무신 같았지만 막상 보니까 이뻐서 되게 잘 신고 있다. 한 번씩 색다른 무드 내고 싶을 때 애용해서 여름에 비 오는 거 걱정 없이 그냥 신고 있는 그런 친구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도 되게 잘 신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발은 좀 이렇게 구매를 해봤고, 보니까 여기가 너무 <laughs> 휑하네요. 일단 여기 조금 정리하고 그 다음 액세서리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이렇게 조금 화면 조정했고, 또 여름에는 또 빠질 수 없는 게 액세서리잖아요. 두껍게 허리를 딱 잡아주는 벨트를 하나 사고 싶어서 게리슨 벨트를 이렇게 막 알아보다가 국내에서 맞춤 제작해주는 가죽 공방 브랜드가 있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크레이지쏘잉클럽이라고 되게 평이 좋더라고요. 또 맞춤으로 만들어서 되게 편하다, 제작 기간도 오래 안 걸린다 해가지고 그래서 게리슨 벨트를 한 7만원 정도 주문 제작을 해서 구매를 했는데 만족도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일단 주문하고 오는 데까지 한 3, 4일 정도밖에 안 걸렸던 것 같아요. 진짜 배송이 빠르게 오고, 평소에 선호하는 사이즈의 벨트를 이제 실측을 재가지고 요청을 하면 맞게 제작을 해주는 시스템이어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산지 얼마 안 됐고 한 달 정도 됐나? 최근에 매일 좀 썼는데 지금 이쪽 가죽 여기 이 주름? 이 벨트 홀에 있는 주름 빼고는 큰 문제 없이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벨트 살 때 막 너무 빳빳한 진짜 무슨 그 소 심지 같은, 그러니까 가죽 심지 같은 그런 벨트보다 약간 이 오일리함이 섞여 있는 두껍지만 이제 부드럽고 유연한 그런 벨트들을 좀 선호를 하거든요. 제가 지금 차고 있는 이 반스 아웃피터스의 퀵 릴리즈 벨트도 지금 몇 년째 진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것도 두꺼운데 보시면 오일을 좀 먹인 듯한 이 오일리함이 보이고 되게 부드럽고 유연해서 진짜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벨트도 이렇게 구매를 해봐서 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가죽 공방 브랜드에서는 아마 모든 벨트를 다 주문 제작을 받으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 것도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나쁘지 않겠다. 이것도 만족하면서 잘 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목걸이를 잘 안 했는데, 제가 이제 뭐 상의나 이런 전체적인 스타일링에 그렇게 크게 힘을 안 주다 보니까 여름에는 좀 목걸이를 한번 좀 사봤어요. 페더와 이 터코이즈 펜던트가 들어간 이 목걸이입니다. 노즈웍스라는 브랜드에서 샀고요. 이제 퍼스트 에로우즈의 조금 보급형판, 조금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나오는 수제 액세서리 브랜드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노스웍스 같은 경우는 다 실버를 쓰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에 925 실버를 쓰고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옛날 주화, 옛날 동전들, 문화재로서의 가치는 없는 그런 옛날 동전들을 가지고 이렇게 연마를 해가지고 만들어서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제품도 한번 구매를 해보고 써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조금 오버할 수 있고 조금 세 보일 수 있긴 한데, 이제 저는 여름에 워낙 이렇게 입고 다니는 게 디폴트여서 하나 정도 포인트 주는 거 괜찮다고 생각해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거 일단 바로 착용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이런 느낌으로 딱 포인트 하나 들어가는 느낌, 딱 이런 느낌입니다. 막상 해보면 또 생각보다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액세서리류들도 한 번씩 조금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이 제품은 지금 모드맨에 가면 한번 경험을 해보실 수 있는 그런 목걸이 액세서리입니다. 그리고 또 팔찌를 샀는데 팔찌도 좀 다양하게 해봤었어요. 과거에 다양하게 해봤었는데 저는 막 그런 실버 팔찌, 뭐 골드 팔찌, 그런 막 블링 블링한 팔찌는 저랑 좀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 일단 안 맞는 이유가 제가 움직임 반경이 커요. 그러니까 좀 산만하다고 하죠. 그러니까 막 어디 가다 어디 부딪히고 뭐 하다 뭐 부딪히고, 그러니까 산만한데 또 조급해가지고 맨날 막 어디 부딪혀요. 근데 이제 이런 말단 부위는 더 많이 움직이니까 더 많이 부딪히잖아요. 뭐 좋은 팔찌 하면 좋은 팔찌 끊어져서 막 사라지고 이런 게 많다 보니까 팔찌나 이런 거를 제가 사과 잃어버리니까 거의 이제 도전 안 했죠. 그러다가 이제 요즘에 비즈 팔찌 많이 나오고 이런 식의 팔찌가 많이 나와요. 이렇게 끈으로 꼬아놓은 팔찌. 근데 사실 이런 팔찌는 뭐 누가 와서 이렇게 칼로 끊거나 가위로 이렇게 자르지 않는 이상 사실 끊어질 일은 없잖아요. 근데 이제 뭐 정말 저의 부주의로 인해서 떨어뜨려서 뭐 분실을 한다 이러면 뭐 어쩔 수 없는 건데, 이게 어쨌든 제가 볼 때는 제 생활 패턴에 조금 좋은 강도를 가진 그런 팔찌라고 생각을 해서 구매를 했고, 보시면 이렇게 스마일이 찍혀 있어요. 근데 이거를 살 때 물어보니까 이거를 엄청 오래 쓰면은 이 스마일 각인이 지워진대요. 그것도 신기한 거예요. 그 재미를 한번 보고 싶어서 구매를 했던 것도 있고, 또 뒤에 러브가 있습니다. 러브. 그래서 여자친구랑 커플 팔찌를 하고 싶었던 것도 있고 해서 구매를 했고, 이것도 지금 거의 한 달 정도 쓰고 있는데 뭐 문제 없이 진짜 잘 쓰고 있습니다. 한 달 동안 사실 팔에서 한 번도 안 뺐는데 지금 이거 보여드리려고 처음 뺀 거거든요. 그래서 샤워할 때도 쓰고 그냥 제 일상생활에 계속 녹아있던 그런 팔찌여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사실 목걸이가 아닌 경우에 그런 액세서리들은 저는 좀 일상생활에 잘 녹아들어야 되고 뭔가 의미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있는 듯 없는 듯 계속 내 일상과 함께하는 그런 것들이 저는 액세서리로서의 그런 매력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닌가 해서 정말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만약에 가능하다면 다른 컬러들, 다른 각인 제품들도 좀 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의향이 있어요. 굉장히 만족합니다. 그리고 또 남자분들은 이렇게 막 되게 막 눈에 튀는 액세서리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또 여성분들도 물론 그렇고, 그러니까 액세서리도 본인한테 어울리는 걸 잘 골라서 해야 되는데, 사실 이거는 크게 막 스타일을 타거나 그런 착용자의 그런 무드를 크게 타지 않는 그런 그냥 베이직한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액세서리 입문으로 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혼자 착용하기도 진짜 편해요. 보시면 그냥 보시면 거의 있는 듯 없는 듯 되게 내추럴한 무드의 그런 팔찌 되게 좋습니다. 하는 사람이나 보는 사람이나 크게 부담 없고 그냥 신경을 쓰는구나 이런 부분까지 뭔가 이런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팔찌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쪽 팔찌 보시면 비즈 팔찌 있잖아요. 이 팔찌를 제가 인스타에서 패션 크리에이터 하면서 협찬을 받았던 제품인데 마르코앤빌이라는 브랜드의 비즈 팔찌예요. 뭐 요즘엔 비즈 팔찌가 워낙 좋은 가격에 많이 나오고 있지만 저는 사실은 액세서리는 그 내구성이 진짜 되게 중요하다고 많이 생각을 하거든요. 아까도 말했지만 분실이나 뭔가 파손의 우려가 굉장히 큰 그런 카테고리다 보니까 내구성이나 내구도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마르코앤빌이라는 브랜드에서 받았던 이 팔찌를 제가 지금 거의 한 3년 가까이 계속 착용을 하고 있는데, 물론 이거 끼고 수영장에서도 놀고 바닷가에서도 놀고 샤워도 하고 할 거 다 했죠. 근데 아직도 끊어지지 않고 이러고 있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 조금 늘어나긴 했지만 아직도 제 손목에 이렇게 남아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그렇게 주의 깊은 사람이 아닙니다. 근데도 이렇게 남아있다는 건 진짜 내구도가 진짜 말이 안 되는 건데, 자, 그래서 이 브랜드를 살려고 검색을 해봤는데 이 브랜드를 이제 만드신 대표님이 이 브랜드를 지금은 운영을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홈페이지랑 인스타는 남아있었던 것 같긴 한데 운영을 안 하시는 것 같아서 저는 이 대표님이 정말 다시 한번 이 팔찌 브랜드를 다시 운영을 하셨으면 좋겠고, 팔찌가 너무 괜찮아요. 최근에 나오는 그런 비즈 팔찌들은 진짜 아류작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국내에서 전개하는 건데 너무 괜찮게 잘 만드셨고 내구성도 너무 좋고 저는 정말 만족합니다. 이 비즈 팔찌가 사실 한 3년 전에 나왔을 때는 조금 이른감이 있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남자분들도 많이 하시고 여자분들도 많이 하시고 이 터코이즈 컬러에서 오는 이 포인트 디테일의 매력을 다들 아시는 것 같아서 되게 많이들 이제 찾으시고 구매를 하시는데, 그때부터 그냥 지금까지 계속 하셨으면 조금 빛을 보지 않으셨을까. 그래서 지금이라도 다시 한번 이 브랜드 운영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과 바람을 담은 그런 팔찌여서, 이 팔찌는 모르겠어요. 그냥 끊어질 때까지 제 팔에 계속 그냥 남겨둘 것 같아요. 브랜드 운영을 다시 하시더라도. 그만큼 조금 저한테는 추억이 있고 의미가 있는 그런 액세서리 이 비즈 팔찌를 한번 간단하게 소개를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또 좋아하는 게 또 키링이잖아요. 이제 뭐 많은 분들이 키링은 안 했으면 좋겠다, 키링은 빼줬으면 좋겠다 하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주의가 그렇게 깊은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맨날 주머니에 넣으면 잃어버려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키링을 쓰는 거예요. 안 쓸 수가 없습니다. 제가 진짜 에어팟도 진짜 많이 잃어버리고 립밤은 진짜 잃어버리는 게 진짜 일상이고 해가지고, 아 이거 도저히 잃어버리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그래서 키링을 구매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달고 다니는 겁니다. 물론 멋도 있겠지만 저의 주의력 결핍을 보완해주는 아이템이에요. 저에겐 정말 소중한 아이템들이어서 이번에 이 헤비츠 제품의 에어팟 가죽 케이스를 추가 구매를 하게 됐고, 립밤 키링도 추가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아마 보시는 분들 알겠지만 블랙 말고 제가 원래 이렇게 브라운 컬러로 들고 다녔었어요. 브라운 컬러 이렇게 립밤 케이스랑 에어팟 케이스 이렇게 들고 다녔었는데 이 블랙 게리슨 벨트를 차고 이 브라운 컬러를 차니까 이게 매치가 너무 안 되는 거예요. 너무 mismatch인 거야, 컬러가. 그래가지고 이것도 병인데 아, 이거 컬러 매치 너무 많이 안 된다 해가지고 이제 블랙 벨트를 찰 때는 좀 컬러를 맞춰줘야겠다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에어팟 케이스는 헤비츠 제품의 에어팟 케이스 키링이고요. 이제 이 립밤 케이스 키링은 레더333이라고 하는 똑같은 가죽공방 브랜드의 이제 키링입니다. 제가 왜 또 똑같은 데서 샀냐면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액세서리는 내구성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기존에 쓰던 이 브라운 컬러를 제가 이거를 지금 거의 한 1년을 이렇게 메고 다니는데 1년 동안 이게 한 번도 끊어짐이나 뭐 이런 문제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거 진짜 내구도 좋다, 이거 진짜 괜찮은데? 해가지고 이렇게 블랙으로 또 구매를 한 겁니다. 이 내구성이나 튼튼함에 대해서는 진짜 조금 우려를 안 하셔도 되는 그런 제품들이어서 제가 이렇게 소개를 좀 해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뭐 에어팟을 쓰고 뭐 립밤을 쓰는데 따로 이제 가방이나 주머니에 넣긴 귀찮고 내가 조금 그런 EDC 제품들을 평소에 잘 분실을 한다 싶으시면 이렇게 두 개 정도 키링을 구매해보시는 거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진짜 굉장히 높은 만족을 하고 쓰고 있는 그런 레더 키링입니다. 그래서 전면에 차면 약간 이런 느낌이고요. 이제 측면에 달았을 때는 이런 느낌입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만족하면서 편하게 튼튼하게 쓰고 있는 그런 키링들. 원래는 제가 막 주렁주렁 막 달고 다녔었잖아요. 근데 그렇게 주렁주렁 달고 다니니까 회사에서 너무 시끄러운 거예요. 아, 이거 너무 시끄러워서 안 되겠다, 이거 남들한테 민폐다 해가지고 좀 덜어내고 정말 최소한으로 남긴 저의 키링 묶음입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마지막으로 구매한 게 이제 향수입니다. 향수. 세녹 제품의 슬로우 September라는 향수고 50ml 들어가 있고 가격은 6만원, 7만원 사이였던 걸로 기억을 해요. 제가 향수도 되게 좋아해서 향수도 되게 많이 샀었는데 제가 좋아하는 이제 향수들은 이제 이 마크 제이콥스 레인이라는 향수와 그리고 디올의 소아주라고 하는 향수, 그리고 지금 여기 없는데 그 조말론의 우드세이지 앤 시솔트 그 제품들을 제가 되게 좋아해요. 그러니까 약간 묵직한 걸 좋아할 땐 묵직한 걸 좋아하지만 또 약간 은은할 땐 또 은은한 걸 좋아하고 뭔가 좀 그래요, 제 취향이. 그때그때 기분에 따라서 조금 향수를 막 뿌리는 편인데 제가 이 레인 제품을 여름에 좀 많이 쓰거든요. 레인 제품이 되게 좀 약간 느낌이 비 오는 날 막 샤워를 하고 나온 그런 무드를 주는 향수여서 여름에 되게 많이 쓰는 향수인데 이 슬로우 September라는 향수가 이름에도 Slow September처럼 뭔가 이제 여름에서 가을을 넘어가는 그런 시원한 그런 쾌적한 그런 느낌의 무드를 주는 그런 향수라고 느껴서 구매를 했어요. 엄청 무거운 향도 아니고 그렇다고 너무 라이트한 향도 아니고 딱 뿌렸을 때 곁에 있는 사람들이 같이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향? 되게 좋습니다. 한번 기회가 되시면 맡아보시면 좋겠고, 제가 조향사가 아니어서 뭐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뭐 아무튼 이 향수가 좀 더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찾아보시면은 이 향수에 뭐 어떤 어떤 향들이 들어갔는지 찾아볼 수 있으니까 이 향도 되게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되게 남성적인 향은 아니에요. 제가 느낄 때는 좀 중성적인 향인데, 그리고 향도 되게 오래가요. 잔향이 진짜 좋고 한번 되게 추천드리는, 그러니까 여름에서 겨울 사이에 되게 뿌리기 좋은 그런 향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에 이렇게 구매한 것들, 여름을 이렇게 보내면서 만족했던 제품들을 좀 소개하는 그런 컨텐츠를 찍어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 마음에 드실지는 모르겠네요. 제가 막 대단한 제품을 가지고 와서 소개하는 것도 아니고 희귀한 제품들을 <laughs> 가져와서 리뷰하는 게 아니어서 그냥 저의 솔직한 그런 후기와 리뷰가 담긴 컨텐츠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그럼 이만.